아, 마음이 시원해지고 연보라빛이 너무 아름답고 소나무하고 어우러져서 너무 행복감이 넘쳐요.
오늘 너무 하늘도 푸르고 그 맥문동이 너무 많이 펴서 기대 이상으로 오늘 정말 잘 왔다 이런 생각이 들고 또 이따 오후에 가수들도 오신다고 해서 기대가 맥문동 축제에 옷을 맞춘다고 하면 또 이미지도 좋고.
네, 오늘 제가 작년에 이어서 두 번째 왔는데요. 어머니랑 같이 옷도 맞춰 입고 오니까 꽃도 정말 예쁘고 바람도 시원해서 좋은 것 같아요.
하나, 둘, 셋!